자세히 보면 전 두 가지 쟁점이 국가적 쟁점이라고 봐요. 하나는 우리의 우방국인 미국이 도감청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가장 큰 문제고요. 두 번째는 도감청을 했느냐 여부에 무관하게 우리 대통령실의 보안 체계는 현재 안전한가, 미국이 아니라 혹은 북한이나 제3국으로부터 또 뚫릴 가능성이 있는 건가, 이 보안 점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일이 생기면 늘 두 가지를 점검하죠. 자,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보통 우방국에 대한 도감청은 상당히 큰 국가적 외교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의 뉴욕타임스라고 하는 언론이 근거 없는 보도를 했다고 하면 미국에 갖고 있는 예를 들면 백악관 대변인이나 국무성 대변인이 바로 반박 논평을 하죠. 우리 우방국 사이에 그러한 일은 존재하지 않았다. 이렇게 발표를 하죠. 근데 이번에 아무리 지켜봐도 벌써 며칠이 지났는데 백악관 대변인이나 국무성 대변인 이름으로 우방국 대한민국에 대한 도감청은 전혀 없었다는 그러한 발표가 있었습니까? 제가 사실만 물어보는 겁니다. 발표가 있었습니까?
네, 아직 그런 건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발표가 없다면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거나 사실로 믿어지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가에 대한 외교적, 정무적 고민을 하고 있는 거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과거에 이 국무성이나 미 외교부 대변인, 백악관 대변인들이 논평하는 시스템을 잘 봤기 때문에요. 그러면 또한 미국의 책임 있는 외교 담당 책임자들이 이 문건의 일부 좀 문제가, 이 보도의 일부 문제는 보여지지만 대체로 이분들은 보도의 조작성 문제보다는 어떻게 이런 문서가 유출될 수 있는가에 대한 내부 보안체계 점검에 더 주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그 문서의 진위 여부에 대해 상당히 심각하게 바라본다는 건 상당히 신빙성 있는 기밀 자료가 유출된 미국의 시스템에 대한 점검이 들어갔다는 것은 그 행위로 봐도 도감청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라고 간접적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장관님.
네, 뭐 이 문제는 그 외교적으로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확인 없이는 저희가 예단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 자세가 옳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미국에 대해서 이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했습니까?
그 미국과 지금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협의라는 말은 지난번 논의처럼 이상한 말이니까 요청을 했습니까?
어떤 네네
우리는 다른 외교적 현안은 공동감시하기 때문에 협의라고 얘기하는데 도감청을 당한 나라일 수 있을 때는 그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을 하는 것이죠. 협의가 아니라. 요청했습니까?
외교 채널을 통해서 이것이 어떻게 일어난 사건이고 또 여기에 대해서 그 확인된 사실이 어떤 건지 우리와 공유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생기죠. 한미 동맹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훼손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고민을 외교 당국자와 정부는 당연히 하게 되겠죠. 저는 그걸 지지합니다. 이 사건에도 불구하고 한미 동맹이 더 해쳐지거나 악화돼서는 안 된다. 그 원칙을 지키시는 건 좋은데 그 원칙이 앞에 서고 도감청 문제가 2위에 서는 것은 안 된다. 무슨 말씀이냐면 도감청, 설사 도감청이 됐다 하더라도 한미동맹을 해치면 안 되니까 문제 삼지 말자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라면 저는 굉장히 굴욕적이고 저자세라고 보는 거예요. 장관님의 공식 입장은 어떤 것입니까? 한미동맹을 해치면 안 되기 때문에 도감청 문제가 사실로 인정된다 하더라도 문제 삼지 말자는 입장이십니까?
저는 뭐 사실 확인도 중요하고 또 한미 동맹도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김태효 차장의 최근 행보와 발언이 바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김태효 차장은 두 가지 문제를 제기했어요. 첫 번째, 일단 이 사실관계, 내용의 사실관계가 조작돼 상당수 조작되었다거나 악의적 도감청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두 가지의 아주 어록을 남겼습니다. 두 번째 어록은 뭐 아까 다른 분이 지적을 했으니까. 미국이 납득할 만한 사실 해명을 아직 제대로 해온 것은 없죠? 그렇죠, 장관님?
지금 그 대통령실은 또 대통령실대로 채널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를 NSC에서 공유를 할 거 아닙니까? 그게 저는 어쨌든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는 바는
미국이 납득할 만한 사실관계 해명을 해주지 않았는데 대한민국의 외교부 차장이라는 분은 어떻게 이 전모를 다 파악해서 상당 부분이 사실이 아니라고 대한민국 국민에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김태효 차장은 뉴욕타임즈가 확보하고 있는 도감청 문건 전체를 다 파악해서 이미 그것의 진위를 상당 부분 위조되었다는 결론을 2, 3일 내에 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던 거죠? 이분은 어떤 근거로 이것을 상당 부분 조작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까?
뭐 대통령실
미국이 연락을 해주지도 않았고 사실관계 확인 아직 안 해줬고 뉴욕타임스가 확보하고 있는 자료를 다 검토할 시간도 없었을 텐데 왜 김태효 차장은 이 모든 것이 상당 부분 조작되었다라는 식으로 미국을 감싸는 얘기부터 하면서 미국에 방문했습니까? 이게 국민들을 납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건이 나고 나서 한미 양국 간의 장관급 전화 통화가 있었고 그 초기의 판단은 한미 간에 그렇게 의견이 다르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태효 씨의 태도는 장관님과 다르게 도감청 했어도 대한민국이 피해를 봤어도 한미동맹이 깨지면 안 되니까 덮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발언을 하고 있다고 의심하는 거고요. 그래서 되겠습니까? 대한민국 주권 국가인데 미국은 우리나라를 도감청해도 되는 나라입니까?
네,
우리는 도감청을 당해도 아무 항의를 못하는 나라입니까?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권 국가로서 그런 뭐 도감청 문제에 대해서는 당연히 우리가 당당하게 미국과 그 이야기를 해야 되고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필요한 합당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악의적 도감청과 선의적 도감청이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김태효 차장의 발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논평할 입장에 있지 않습니다.
저는요, 대단히 문제가 있어요. 일본과의 굴욕 외교에 대해서도 굉장히 국민들이 자존심 상했는데 미국으로부터 도감청을 당한 나라가, 대통령실이 뚫린 나라가 항의조차 못하고 마치 그 사실을 축소하기에 급급하고 은폐하려고 한다고 보일 때 대한민국 국민들 어디 가서 자존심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우방국이어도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항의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항의의 목적은 건강한 한미동맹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인 것이지 한미관계를 파탄내기 위해서 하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참아야 하는 것이 한미관계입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문제에 대한 정부의 초기 접근 태도는 대단히 굴욕적이고 대단히 무마한 방식으로 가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경고하지